네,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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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바로 한스킨 코드온 디디크림 파운데이션입니다. 우!
오, 원조 베이스 맛집이 등장했습니다. 바로 한스킨.
와우.
아, 이번에 이 한스킨에서 이십 년 넘는 이 베이스의 노하우를 집약해서 어메이징한 제품이 나왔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에스피에프 삼십팔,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
음, 맞아요.
그리고 햇볕이 뜨거운 여름철에는 막상 이것저것 여러 개 덮어서 바르면 답답하잖아요.
음. 음.
근데 이 제품은 피부 보정도 되면서 동시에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미미 씨, 우리 한번 발라봐요.
네.
네. 음. 어머, 파운데이션인데 크림같이 발리고 밀착이 탁 되네요.
와, 그냥 크림인데요, 이거? 근데 약간 보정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필터 낀 것처럼.
네네.
우와! 너무 좋아요. 어때요? 엄청나죠?
네. 네.
장시간 촬영을 한 날도 저는 수정 필요 없어요.
음.
이게 무려 칠십이 시간이나 지속이 가능한다고 해요. darkening도 없고요.
어.
제가 스케줄 끝나고 집에 돌아가 있을 때 거울을 딱 보면 속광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정말 화장 지우기 싫었어요.
네, 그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서 촘촘하게 설계한 육십육 퍼센트의 skin caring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
와.
미미 씨, 제 피부 한번 보세요.
<gasps> 보정이 싹 됐는데요?
와. 네. 이래서 이 제품 별명이 포케이 밀착 파데예요. 이 제품이 킥이 바로 이거 아닐까. 바로 필터를 씌운 것 같은 피부 만들기.
어.
그럼 미미 씨가 생각하는 킥은 뭘까요?
저는 모공까지 싹 밀착되는 그 제형, 이 마무리감이 정말 킥인 것 같습니다.
음.
박사님, 그리고 저 꼭 추천드리고 싶은 팁이 하나 있거든요.
음. 헉, 뭐예요?
이 제품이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이 삼십이 엔 컬러가 제 피부와 가장 가깝거든요. 이거를 한 겹 얇게 이렇게 발라줘요. 그리고 요즘 엠지들 사이에서 콧등이나 이런 데 하이라이터를 강하게 해서 이목구비를 오목조목하게 만드는 게 좀 핫하거든요.
네. 아, 네.
이거는 이십삼 엔 컬러거든요.
네.
이거를 살짝 발라서 코끝에 이렇게 해주면 코끝이 밝아지면서 콧대가 올라가면서 포인트를 줄 수가 있죠.
와, 네.
그래서 이 밀착력, 화사함, 커버력, 그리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답답한 것도 싫고 수정 화장 귀찮은 이 여름철에 딱인 제품 아닐까요?
음. 음. 오밀조밀한 얼굴을 위해서 하나 더 쟁여겠어요.
응.
네.
좋습니다.
<laughs>